경계선지능으로 취급 받았던 천재 헨델. 헨델의 아버지는 음악을 매우 싫어했으며 어머니 역시 음악과는 전혀 인연이 없었다. 그는 머리만 커다랗고 동작이 둔한 아이였으며 아침을 먹고 나면 홀이란 검정개를 데리고 집을 나섰다. 교회나 큰 집 앞에서 그 안에서 들려오는 음악에 꼼짝도 않고 귀를 기울이고 있었으며 점심때는 하녀가 데리러 오곤 했다. 헨델은 점심이 끝나면 또 집에서 나갔으며 저녁 때 하인이 찾으러 오면 홀이 있는 곳을 가르쳐 주곤 하였다. 초등학교에 들어가서는 음악 시간의 성적은 뛰어났으나 그 밖의 학과는 매우 나빴다. 음악 선생은 그를 신동이라고 했으나 다른 과목의 선생은 그를 바보라고 말했다고 한다.